아니 쿠폰이 또 들어왔어? 저 응원해주시고 계시는 7,000분께 더 보냈으니까 여러분 걱정 말고 더 후원 많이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이번에 해볼 계정은 팀 전체 구진입니다. 시작은 LW 일본인 먼저 해달라고 했습니다. 일본인부터 먼저. 야 근데 형님 이거 다 하는 거 맞아요? 야 이거 접으시는 건가? 가보긴 하겠습니다. 우선 일본인 먼저 가달라고 하시긴 했거든요. 어찌됐든 구진을 하나만 건져도 될 것 같거든요. 구진 확률이 4%이기 때문에 100번 눌러서 4번 붙을 확률이에요. 게임 즐겁게 즐겜 아닙니까? 라고 하시는데요. 진짜 이 형님은 그냥 즐겜 유저신 것 같은데? 자, 가보겠습니다. 리얼 10 테토남 마인드로다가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타이젠 구진 야! 아이고야, 네. Referee 존나 찾아야겠네요. 하, referee, referee, hey! Hey! 아르놀트부터 가봐야겠다. 바로 도전해볼게요. 하나, 둘, 셋. 개주문 우선 두 번 터졌습니다. 아르놀트까지 우선 터졌는데 여기서 제일 붙으면 좋은 거는 산체스긴 하거든요. RM부터 다시 가보자. 야 근데 139진이면 또 인기 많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가보자. 하나, 둘, 셋! 야! 아이고, 아이씨. 아, 구진 한번 붙이고 싶다. 아, 진짜 하나 붙이고 싶은데 나 이거 찐으로. 여기서 하나만 붙여도 솔직히 개이득인데. 그 다음 LM R 도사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R 도사리가 만약 구진 붙는다고 했을 때 탐낼 사람들이 조금 있긴 합니다. 헤이 referee 갑니다. 아야! 딱! 아우 씨, 또 터지네. 아, 졸라 터져. 아, 존나 터지는데? 오도베르 한번 가보자. 토트넘으로다가. 토트넘 오도베르는 또 인기가 상당하거든요. 은근히 이게 토트넘 단지리도 많이 쓰여서 이게 뭐 성능으로는 잘 안 쓰겠지만 토트넘 분들이 이거 구진 이런 거 있으면 눈 돌아가지고 바로 사는 그런 매물이기 때문에. 하나, 둘, 셋. 카드가 제발 좀 가만히 좀 있었으면 좋겠다. 카드가 좀 가만히. 카드가 가만히 있어야 붙는 건데 아 자꾸 이거 다 터지네 이거. 개주님 마인드처럼 원상님도 아무 말 없이 바로 테토 마인드? 오케이, 바로 닥지. 너 꺼져. 그냥 칠진 돼버려. 칠진 됐는데? 그냥 칠진 됐어. 레이건으로 가보자. 레이건. 아 나 진짜 하나 붙이고 싶어. 진짜 제발. 아 진짜 하나 붙이자. 이거 붙였을 때 이 쾌감이 있거든요. 굳이 붙을 때 그 카드가 제자리에 있는 그 느낌. 싸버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어허 어허, 빡센데? 오히려 산체스를 위한 제물인 건가? 야, 4개 남았어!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와, 졸라 안 붙는다. 이왕 한 개 붙이실 거면 키퍼나 스트라이커 붙는 게 낫다고 형님. 지금 키퍼 스트라이커 포함해서 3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바로?
이것이 바로 공격수와 키퍼를 위한 빌드업. 자, 아르마니 가겠습니다. 자, 키퍼에 구진 붙으면 은근 좀 희귀한 매물이 되거든요. 여기다 붙으면 진짜 이거 많은 분들이 탐낼 수도 있는 그런 매물이 됩니다. 하나, 둘, 가자! 제발 하나만! 아! 또 터졌어! 아, 나 이거 개 같은 거 이거. 에이. 잠시만, 하나 남았는데? 혹시나 붙을 거를 예측해가지고 이미 구매를 걸고 계신 분이 있다 없다? 없다. 아, 이거 빡세. 오버롤 200인데 이거 붙으면 209가 되긴 하거든요. 산체스 형님 제발요. 갑니다. 갑니다. 가자 제발. 아, 또 터졌어. 아, 나 씨. 다 터졌어. 오바야. 211은 맞는데 원래 몇이셨어요 형님? 223이요? 오버롤이 그럼 12가 내려간 거예요? 여러분, 저도 구진 도전이나 좀 해보겠습니다. 앞에 분까지 해서 지금 11개 터졌거든요? 근데 어디까지 터지는지 한번 봐야겠다. 좀 쌈마이 팔진 나오면 그런 거 3, 400억에 주워가지고 맨날 혼자 구진 누르고 이랬거든요, 비방할 때도. 근데 요즘 잘 안 나오네요. 많이 죽었네 진짜. 야, 죽기도 죽었고 너무 비싸다 이제 애들이. 오씨. 와, 진짜 애들 개빡세구나. 아니, 제가 여러분 비방에서 한 60장 정도 샀었거든요, 총? 아니야, 70장? 근데 그 중에 구진이 한 5번 붙었어. 근데 5번 싹 다 10진 가서 터졌거든요. 제 거에서도 과연 어느 정도 터지나 보겠습니다. 이거 우선 12번째고 여러분. 아, 터져버리네. 아, 넣어서 바로 13번째죠. 아, 터졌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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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4번째. 와, 14번째도 터졌고요. 와, 이거 진짜 구진이 진짜 빡세. 여러분 봐봐. 바로 테토스럽게 바로바로 펑 터져버리고. 야, 이거 뭐 다 터지겠는데? 이것도 바로 16번째 터졌습니다. 야, 마지막이다. 야, 하나 나왔어요 여러분. 나초힐. 얘까지 터지면 그냥 끝이에요 여러분. 16번째. 아, 다 터졌다. 와, 씨. 스케줄 맡겨주시는 개주본 거 제외하고 다 터졌네요. 아니, 더 사고 싶은데 살만한 게 없네. 117짜리는 130억, 막 200억 이렇게 싼마이로, 완전히 싼마이로 사야지 조금 그나마 살만한 건데, 야, 이런 거 사는 건 좀 오바야. 너무 비싸. 아, 야, 할 게 없는데 이러면? 소보슬라이 구진 붙으면, 야, 돈나룸만 구진 붙으면 좋겠다. 여러분, 이런 거 팔리나요? 안 팔리지 않을까? 다 어떻게든 정리해봐야 되는데. 아, 팔진 도전하려고 사는 분들 있어요? 하긴 그게 더 확률이 높긴 하다. 아, 재물하는 분들이 아, 맞네. 아, 팔진 도전하는 분들이 재물하시는 분들이 사겠구나. 여러분, 싸게 싸게 팝니다, 칠진. 자, 아주 좋은 가격에 팔고 있습니다. 사디오 마네 팔진도 팔고 있습니다. 132에 속도수부 팔진 메모리입니다. 양발이고요. 개인기 등급 4성입니다. 자, 체감 지리지만 예, 튕겨나갑니다, 애들한테. 자, 호날두 팔고 있고요. 블랑 팔고 있고요. 호날두도 1바입니다, 여러분들. 자, 말디니도 팔고 있고요. 소크라테스도 팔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구매해가세요, 여러분들. 자, 감사합니다. 마네 탐나네요. 마네는 근데 인기 많은데, 마네 인기 많네. <clears throat> 그만해. 와, 그만해 지렸는데? 그만해 센스 좀 있다. 너네 마네 살래 말래. 죄송합니다. 야, 반데이크 4조 2천억이야? <gasps> 무시하려고 봐. 이거 봐. 아, 이거 소장한테 내가 맨날 절대 사지 말라 그랬는데 결국 저렇게 됐구만. 오시멘 2조야? 야, 오시멘 리뷰해도 되겠다 이거. 어? 오시멘 미타형이 리뷰했는데 역대급으로 쓰레기라 영상도 안 올렸다고? 야, 그 정도 쓰레기야? 영상이 처분화가 될 정도로 쓰레기라고? 야, 그냥 개쓰레기인가 보다. 팔진 한번 탐험을 한번 떠나볼까? 자, 여기 야말 있었는데 팔렸나? 야, 야말 아직 있네. 이거 14조에. 로시츠키 45. 야, 이거 개싼데? 이것도 안 사네? 야, 근데 이것도 솔직히 RW라 메모분들이 RW를 잘 안 써서 심지어 역발 배치해야 돼가지고 공격수분에 심지어. 어? 이거 올라와 있네? 와, 이거는 진짜 쓰고 싶긴 하다. 이게 CSAB에서 저희가 모르는 그런 팔진들이 가끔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오늘은 딱히 뭔가 새로운 게 나온 느낌은 없네요. 혼란 지금 좀 내려가고 있네. 40, 아, 아니네? 바리오스도 CM에 올라와 있고. 어, 이거 근데 고오버롤 팔진들이 꽤 많은데? 뭐냐 이거? 뭔가 그 대박적인 약간 특이한 건 없네? 트래핑 해가지고 CSAB만 한번 먹어보는 거 해보고 싶다. 이거 CSAB로 잘 뜨는 분들 많잖아, 여러분. 그런 거 좀 해보고 싶다. 하여튼 뭐 이렇게 한번 쫙 해봤고요. 뭐 딱히 할만한 건 없네요.